제일 많이 질문하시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포경수술을 언제 하는 게 좋냐. 중학교 1, 2학년 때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가 어느 정도 성기의 성장이 이루어지고 2차 성징이 좀 나타난 그런 시기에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일찍 포경수술을 하게 되면 귀두와 포피의 유착이 있기 때문에 그걸 또 강제로 떼어놔야 되고, 성기가 아주 작은 어린 나이에 하게 되면 정확한 디자인을 하기 어렵고 발기시 길이를 고려해서 포피를 날려야 되는데 작업도 어렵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성기가 자란 중학교 1, 2학년 때 포경수술을 하는 게 좋은데, 물론 사람에 따라서 성기의 발육도 키처럼 다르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만약에 성기의 발육이 어느 정도 되지 않은 경우에는 더 있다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성인의 포경수술을 하게 되는 경우는 그 전까지는 문제가 없다가 아무래도 성인이다 보니까 성관계를 한다던가 이러면서 자꾸 염증이 생기면 포피가 두꺼워지고 찢어지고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포경수술을 해주는 게 필요할 수 있고, 본인 포함 파트너에게서 성병이 자주 발생한다거나 그런 현상이 있게 되면 당연히 포경수술을 해서 성병 감염 예방에 초점을 두는 게 중요합니다. 최근에는 콘딜로마, 생식기 사마귀들이 많은데 이런 게 포피에 생겼을 때 포경수술을 하지 않은 경우에는 재발도 잘 되고 치료도 어렵기 때문에 재발 억제 치료 목적으로 포경수술을 하기도 합니다. 또한 노인분들에서 포경수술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발기력이 떨어지고 성기에 위축이 오게 되는데, 그러면 과거에 포경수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소변 볼 때 귀두가 덮여서 불편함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 다시 포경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포경수술 후에 재수술을 하는 경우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봉합사를 제거하기 전에, 예를 들어서 봉합사가 끊어진다거나 수술 부위에 염증이 생겨서 벌어진다거나 하면 그런 경우는 이제 다시 봉합을 하는 재수술을 하게 되고요. 안에 혈종이 생겨서 그걸 제거해야 되는 경우도 다시 혈종을 제거하고 봉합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와 별개로 이미 포경수술을 한 이후에 귀두가 포경수술을 안 한 것처럼 덮인다, 또는 저는 포경수술을 안 했어요 하면서 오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실제로 보면 포경수술한 자국이 있고, 이런 경우는 왜 귀두가 덮이게 되냐면 대부분은 다 함몰음경이 있기 때문이에요. 성기 뒤쪽으로는 윤상인대라는 인대 조직들이 있고, 그 조직들하고 피하에 있는 조직들이 쭉 연결이 돼서 줄다리기 하는 것처럼 성기를 내 몸 안쪽으로 당기는 힘이 센 분들이 있어요. 이거를 소위 자락고추 또는 함몰음경이라고 하는데, 포경수술을 할 때 포피를 날리는 기준은 발기시 길이를 고려해서 날려요. 그래서 평소에 함몰음경 있는 분들은 음경이 안으로 당겨지기 때문에 포경수술 후에도 귀두가 덮이고 발기됐을 때는 피부가 딱 맞는 이런 현상이 생기게 되고, 착각하시는 게 포경수술을 할 때 피부를 덜 잘라서 귀두가 덮이니까 이거를 더 잘라달라고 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절대 그러면 안 되고, 그렇게 되면 발기됐을 때 피부가 모자라기 때문에 근본적으로는 원래 포경수술을 할 때 함몰음경 교정하는 수술을 같이 병행해서 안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교정을 해주고 포경수술을 해야지 귀두가 덮이는 현상이 나타나지 않습니다.